이 일차 십오 시 청약 경쟁률이죠. 네, 최종 예상도 할 거고요. 뭐 역시나 예상과 비슷하게 많이 들어오진 않죠. 네이버 지분 사 퍼센트 있고, 웹 기반 뷰어나 문서 필터 만드는 어, 사이냅 소프트죠. 네, NH 투자증권이고 수수료 이천 원 있고, 음, 현재 청약 건수 네, 사만 건 들어왔죠. 네, 균등은 삼 점 이일이고, 어, 비례한주는 네, 백만 원입니다. 어, 환불이 이틀이기 때문에 이백 원 오르면 되고 천삼백칠십이억 들어왔죠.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음, 최종 네, 청약 건수 오만 건에 네, 이 점 오삼, 균등은 이 점 오삼 두 주에 세 주 받을 테고, 비례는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. 천칠백억이죠. 상장일은 십구 일이고, 지금 보면 일반 배정이 이십오만 주죠. 전체 배정이 어, 일백만 주죠. 기간까지 다 합치면은, 그러면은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인데 어, 백오십만 주 중에 백만 주니까 구주주 물량이 한 오십만 주 정도 되는 거고요. 환매 청구권 없고, 음, 네, 이번에는 네, 저는 좀 쉬어가는 걸로, 뭐 균등 한 계좌 정도 배정이 어떻게 되는지, 네, 그 정도만 보는 정도로 하고, 음, 상장일 날 이십, 삼십 퍼센트에 저가가 뜬다 그러면은, 음, 매수하고, 아니면은 간다 그러면은, 지금으로 봤을 때는 갈 확률은 극히 낮고요. 음, 기관도 하격이 거의 없죠. 기관도 장기 보유는 아니라고 내 판단을 하는 거죠. 일단 배정을 받는데 상장일 날 적당히 매도하고, 사실 뭐 가장 리스크가 큰 투자를 하는 게 개인 투자자들이죠. 자기 돈을 하고, 기관이나 네, 저런 분들은 다 투자받은 돈으로 수수료 따먹기 하는 거니까 가장 리스크 큰 게임을 하는 게 본인 돈 들고 하는 개인들이죠, 사실상. 네, 크게 재미없, 없을 것 같고요. 네, 이제 슬슬 하실, 청약하실 분들은 해야겠죠. 상당히는 십구 일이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